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에스더 3장 7절에서 15절 중 11절의 말씀을 함께 마음을 다해 읽겠습니다. 이르되 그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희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에스더 3장 11절 말씀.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하만이 자신을 향해 절하지 않는 모르드개를 분하게 여기고 이에 그뿐 아니라 그와 같은 백성들도 함께 말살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의 계략에 아하수에로 왕은 손을 들어줍니다. 하만은 자신이 왕도 조정하고 이제 남은 것은 시간뿐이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만에게는 사람의 왕은 편이었을지 모르지만 모르드개와 에스더 그리고 이스라엘에게는 누가 편이 되어 주십니까? 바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118편 6절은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아멘. 그렇습니다. 하만이 모르고 있는 사실은 그는 지금 하나님을 상대로 선전포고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이 전쟁은 안 봐도 이미 승패는 결정이 나 있습니다. 원래 자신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는 일들은 좋아 보이는 것 같지만 끝이 좋지 않게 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누구의 소견에 좋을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교제의 끈이 끊어지면 시간의 문제이지 모두가 자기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자신의 소견에 좋을 대로 사신 것이 아닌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아버지의 소견에 좋을 대로 하셨습니다. 그것이 생명을 내어주시는 일일지 아시면서 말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말씀 묵상과 기도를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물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 때론 힘들 때도 있겠지만 누가 우리의 편이 되어주신다고요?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아멘. 오늘 우리의 영원토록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는 주님을 붙들고 우리 소견에 좋을 대로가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함으로 그 결단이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경험하고 감사 찬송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 아침 먼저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안에 고백하지 못한 숨은 죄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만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저희의 영원한 편이 되어 주실 뿐만 아니라 저희들을 위해서는 당신의 하나뿐인 아들도 아낌없이 내어주셔서 구원하여 주시는데 저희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넘치는 사랑을 잊어버리고 여전히 자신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며 살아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이제는 날마다 말씀 묵상과 기도를 멈추지 않아 영원토록 우리의 편이 되신 신실하신 주님을 붙들고 하나님 아버지의 소견에 좋을 대로 살아가고 그것이 얼마나 복된 삶이 되는지를 경험하고 그것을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인 환우들이 많습니다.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치유의 은혜, 회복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주님, 조국 대한민국의 중요한 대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님, 주께서 정의롭고 선한 대통령이 잘 세워져 나라가 속히 회복되고 안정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원한 편이 되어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음 없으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 위로 충만하신 역사가 믿음을 지키느라 힘들고 고단한 삶 가운데도 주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편이 되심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의 소견에 좋을 대로 살아가기로 다짐하고 결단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머리 위에와 교회와 가정 위에, 자녀손들 위에, 직장과 삶의 터전 위에, 조국 대한민국과 이 땅 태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